네, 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어, 제가 뭐, 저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또 컨텐츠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차일피일 미뤄졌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거를 할까 하다가 뭐 작정하고 사실 오늘은 찍는 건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인스타를 하다가 인스타에서 뭐 본인에게만 드리는 혜택 원 플러스 원 이렇게 해서 그 왜 인스타에 화장품 광고 되게 많이 하는데, 제가 그 인스타를 보고 화장품을 사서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번에도 조금 어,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원 플러스 원으로 샀다가 아, 진짜 사치다 싶어서 포기를 하고 취소를 하고, 근데 또 계속 뜨는 거예요, 그 광고가. 그래서 계속 보다 보다 보다가 저도 모르게 결국에는 샀습니다. <laughs> 근데 처음에는 원래 원 플러스 원으로 샀다가 취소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이제 세 개를 하면 좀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또 무슨 립밤 같은 것도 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많이들 아실 거예요. 타투 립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어가지고 짜잔, 포렌코즈라고 아시죠? 이 뭐 엄청 유명한데, 제가 왜 이 제품을 망설였냐면 사실은 저는 이 제품을 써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한테 막 찰떡인 색은 아니었고 그냥 남들이 하도 좋다고 해서 써보고 싶어서 사용을 했는데 뭐 그렇게까지 뭐 타투인지도 잘 모르겠고 어, 색상이 저하고 막 그렇게 어울리지도 않고 그래서 썼다가 좀 후회했던 적이 있어서 어, 제가 고민을 했었죠. 근데 이번에 대대적으로 쿨톤 립이 나왔다 이렇게 하면서 엄청 홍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찬찬히 그 홈페이지를 봤더니 어, 겨울 쿨톤 이렇게 해시태그를 해가지고 있는 색들이 있었어요. 그게 네 가지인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세 가지를 가져왔어요. 제일 진한 색은 집에 워낙에 많이 있는 색이어서, 근데 이렇게 지금 가지고 온 이 두 색이 하나는 이십육 번 틴지라는 색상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십구 번 보라라는 색상인데, 이 두 개가 약간 연한, 좀 약간 보통 겨울 쿨톤 립이라고 하면 되게 진한 색을 많이 추천을 하죠. 저도 요즘에 바르고 다니는, 음, 립이 이 색 이거예요. 이게, 어, 어디 거냐면 플란트비 립 소르베라고 해가지고, 어, 이름이 어반 소르베? 되게 빨간색이에요. 근데 저한테는 약간 핑크색으로 나는데, 여기 보시면, 아, 이렇게 할까요? 여기를 할까요? 어, 여기 보시면 보이죠? 진짜 빨갛죠? 근데 이 색인데 이렇게 가운데 발라서 이런 식으로 음. 하고 다니는데, 제가 이걸 바르고 다녔더니 확실히 겨울 쿨톤은 맞는 게 너무 예쁘다고 해서 저희 엄마도 사고 제 지인들도 샀어요. 저는 이 제품을 사실은 협찬을 받아가지고 제가 사용을 한 건데 여러 가지 색을 협찬을 받았는데 이 색이 가장 잘 어울려서 나머지는 다 선물을 주고 이 색만 가지고 있는 건데, 어, 이 색도 좋은데 사실은 제가 가지고 있는 색이 거의 이런 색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좀 연한 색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이번에 제가 어, 포렌코즈의 틴지와 보라를 샀죠. 오늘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리뷰를 급하게 만드는 이유가 막 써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뭐 저는 포샵도 못하니까요. 바로 오늘 여기서 개봉을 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연한 색이고 제가 가장 기대를 많이 했던 틴지색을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케이스가 되게 예쁘네요. 이게 뭐 한정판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꽃무늬로 돼서 되게 예쁘게 생겼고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되게 립스틱 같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거꾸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죠? 실이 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실을 제거를 하고 사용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음. 아이고. 자, 먼저 지금 아까 조금 전에 좀 빨간색을 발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술색을 죽여 볼게요. 저는 원래 좀 입술색이 진한 편이에요. 그래서 음, 좀 안쪽은 좀 붉은색이 남아있는데 음, 이렇게 해서 틴지색을 발라볼 텐데 아까 그게 남았어요. 그래서 다른 손가락에다가 한번 먼저 개봉을 해서 자, 이렇게 팁이 있고요. 어, 이건 여기다 발라볼게요. 보통 여기 손 지문에다 발라보라고 하더라고요. 네, 요런 색이네요. 저도 지금 처음 봐서 전 약간 코랄색? 그런 여리여리한 색일 줄 알고 사실 구매를 한 건데 조금 어, 코랄색도 있지만 약간 핑크색도 있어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떻습니까? 제가 겨울 쿨톤인데 어, 여리여리해 보이나요? 음. 어떻죠? 괜찮나요?
음, 아직까지 이렇게 화면으로 볼 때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음, 코랄리한 느낌도 나고, 사실 겨울 쿨톤에게는 거의 진한 색깔, 심지어 제가 또 딥톤이어가지고 진한 빨간색을 많이 쓰는데, 음, 이렇게 하니까 좀, 네, 지금 거의 지금 제가 어플을 사용한 것도 아니고 아이폰에 거의 생, 생이거든요. 이, 딱 이 느낌이에요.
음. 이번에는 또 색을 죽이고, 네. 제 다음.
타자 보라를 발라볼게요. 보라가 누구는 약간 잘못 바르면 홍두깨씨 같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이게 어, 쿨톤, 겨울 쿨톤에게 추천을 하긴 했는데 또 어, 웜한 느낌이 있다고 후기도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사람들이 거의 자기가 쿨톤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포렌코즈 립을 사용한 후기를 찾아보면 쿨톤 색이라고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쨍한 쿨톤 색은 사실 누가 써도 조금 어울리는 면이 있긴 하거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돼 있고 거꾸로, 네, 똑같아요. 얘가 지금 틴지고 얘가 보라거든요. 보라를 발라보겠습니다. 네, 이게 보라예요. 보라도 한번 손가락에 한번 발라볼게요. 네, 이게 바로 보라입니다. 어, 저는 근데 이 색은 음, 생각했던 색이랑 조금 다르네요. 보라라고 해서 좀 더 저도 쿨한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죠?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오늘 일부러 검은색 옷을 입었거든요. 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입술색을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어, 겨울 쿨톤에게 어울립니까? 음, 이게 보라입니다. 네, 가까이서. 네, 아까, 음, 그 틴지랑은 또 다른 색이긴 하죠. 제가 한번 손등에도, 어, 두 가지 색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이게 틴지예요. 그리고 이게 보라고요.
음, 일단은 제가 지금 손등을 봤을 때 이 색이 그대로 그 입술 위에 올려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근데 보라는 사실 제가 봤던 인터넷에서 봤던 색이랑 조금 달라가지고 어, 좀 당황하긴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색이 아니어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또 입술도 두껍고 이래서, 그죠? 음, 이렇게 해놓고 제가 한번 착색을 볼게요. 음, 네, 착색력입니다. 이 정도? 음, 이 정도고요. 손등을 제가 뭐 휴지로 또 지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보니까 이제 틴지 쪽은 좀 더 코랄리한 느낌이 좀 더 남았고 여기는 좀 더 핑크색 느낌이 남아있고요. 입술도 마찬가지로 네, 역시 그대로 핑크색이 지워지고요. 착색이 남아가지고 여전히 약간 핑크 같은 느낌이 남아있네요. 네, 아우, 화장까지 지웠네요. 네. 근데 이 보니까 음, 제가 지금 방금 생각했던 색깔들과는 다르고, 사실 틴지는 저는 좀 더 흰기가 섞인 코랄일 줄 알고 좀 여리여리하고 싶어가지고 바른 건데, 어, 음, 틴지 같은 경우는 좀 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색이 진하고, 보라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음, 뭐랄까, 좀 더 보, 플럼 느낌보다는 좀 약간 왜 웜하다고 하는지 알겠어요. 좀 더 핑크와 어, 약간 주황기도 보이는 것 같은데 또 입술에 올리니까 저한테 어울리는 색이긴 한 것 같아요. 사실 이거를 살까 말까 많이 망설였던 게 뭐 그래봤자 이만 원이긴 한데 두 개가 같이 만 구천 원 하더라고요. 플러스 이렇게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그리고 뭐 쿠폰도 주고 하니까 거의 뭐 이만 원 돈에 살 수 있었는데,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립은 아예 안 쓰게 되고, 그래서 립도 맨날 사면 남 주는 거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워가지고 어, 또 그렇게 될까봐 사실은 구매를 안 했고, 다른 포렌코즈를 그때 사용했을 때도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서 어, 또 그렇지 않을까 해서 또 취소했다가 했다가 했다가, 아, 근데 자꾸 원 플러스 원 보이기도 하고 자꾸 겨울 쿨톤 립이다 뭐 쿨톤 립이다 이렇게 하는데 어, 한 번은 사봐야지 싶어가지고 제가 제 돈을 들여서 정말 내돈내산이에요. <laughs> 유튜브가 지금 그렇게 막 구독자가 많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한테 협찬을 해줄 리가 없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네, 제가 정말 사서 사용을 한 거고, 음, 뭐 다른 색상, 좀 진한 색상은 엄청 그 지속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틴지나 보라, 아, 보라는 약간 색이 있어가지고 모르겠는데 틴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좀 연한 색이어서 지속력이 뭐 어떻게 좋을지
잘 모르겠는데 다시 발라볼게요. 그래도 어, 포렌코즈 지속력이 좀 좋다고 하니까 네. 예전에 지속력이 좋은 틴트 중에서 그 클리오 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기승전 핑크여가지고.
음, 약간 그라데이션을 했어요. 아, 맞아. 제가 얼마 전에 샀던 이것도 제가 <laughs> 인스타를 보고 산 건데 이 립을 다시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무슨 블렌딩 할 때 좋은 브러쉬라고 해가지고 또 혹해서 샀잖아요. 제가. 아, 정말. 좀 싸게 사려고 한 것도 있는데 싸게 사려고 했다기보다 이게 그 원래는 검은색인데 미니 사이즈만 남아있더라고요. 이게 그라데이션이 그렇게 좋대요. 괜찮, 괜찮은 것 같죠, 색깔은. 음. 근데 제가 생각했던 막 여리여리한 그런 연어색 salmon lip은 아니지만 그래도 음, 겨울 쿨톤에게 나름 어울리는 그런 코랄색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그 컨텐츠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어딕션 제품의 코랄 립이 약간 진한 코랄색이긴 한데 쿨톤에게 좋았는데 지금 어딕션이 철거, 철수를 해가지고 한국에 없다 보니까 코랄 립을 사실 도전, 도전하기 좀 어렵잖아요. 어, 일단 지금 여기 현장에서 바로 사용을 해본 거지만 저는 포렌코즈 틴지 색상은 한동안은 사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화면에서도 지금 보이지만 음, 입술색을 죽였지만 이만큼 색이 나는 거고요. 근데 제가 원래 좀 원래 음, 이렇게 보시면 원래 좀 색, 입술색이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딱 좀 여리여리한 느낌이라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진하게 막 너무 빨간색 부담스러울 때 있죠. 근데 핑크색을 바르고 싶은데 또 핑크색도 사실은 또 잘못 바르면 좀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는 그런 겨울 쿨톤이기 때문에 어, 추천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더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처음 사용해봤던 첫 인상으로서는 보라랑 틴즈랑 그런 느낌이었고 또 괜찮은 것 같다라는 거. 네, 제가 앞으로도 좀 겨울 쿨톤에게 어울리는 의상이라든지 뭐 화장품이라든지 좀 소개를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지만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